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선다. 오늘은 제가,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할 거예요. 이제는 티켓을 모아, 티켓을 가보겠습니다. 여기 길 만들었는데, 이제는 해보겠습니다. 에이? 안 보잖아. 아, 다음에는 마인크래프트 흙을 갖고 와, 흙을 갖고 해야겠습니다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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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됐습니다. 응? 가보겠습니다. 잘 만들었지요? 어? 열쇠, 있- 어, 레, 어, 레버가 있네. 여기다가 설치해. 예, 오, 약간은 기분 열어놓고, 여기는 뭐지? 벽이, 응, 어, 네, 다야. 잘 썼습니다. 응, 뭐 만들 수 있나봐. 여기다가는 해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없는데. 지금 티켓을, 어, 뽑아. 열렸고, 물음표를 갖고 가서, 어? 응? 출발했네. 저 부산으로 가겠습니다. 도착했나? 도착 안 했잖아. 아, 근데 나 어떻게 가? 살려주세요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어떻게 가지? 이거를 부셔야 되나? 응, 안 되겠어. 안 돼. 어, 어, 끼었어, 끼었어. 어, 어떻게 된 거야? 응? 일단, 일단, 문을 부시자. 도착했습니다. 어, 여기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음, 도착했고, 이제는 여기에서 가보겠습니다. 응? 네, 내 키, 티켓, 티켓, 티켓.
음, 됐습니다. 이게 너무 추발이 되, 됐습니다. 이제는 약간 이거 할 건데 도착했습니다. 어, 어, 이제는 부산으로, 여기가 부산인가? 와, 부산이다, 부산이다. 그러면 잠시만요.